이건 뭐예요?
삼각함수요.
네.
네, 여러분 뿅하. 네, 여러분 뿅수학 하이. 지금부터 G76번 17년도 10월 교육청 21번 문제네요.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최다 최소 문제 같은데 반지름의 길이가 아니야. 지름의 길이가 2인 반원 모양에다가 AP 3분 그어가지고 만들어지는 뭐 접어서 만들어지는 이런 도형의 넓이에 최대값을 갖는 그 넓이가 최대값을 갖는 세타인 알파에 대해서 코사인 2알파를 구하세요. 뭐 그겁니다. 자, 그럼 여기 색칠된 부분의 넓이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라는 좀 고민을 하기에 앞서 여러분 좀 이해를 돕기 위해 참고도를 좀 그려왔습니다. 미리 좀 그려놨어요. 참고도. 자, 보시면 이제 뭐냐면 이 점 B를 AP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점의 좌표를 하나 이렇게 찍죠. B'이라고 잡을게요, 제가. 자, 그래가지고 이제 A랑 B' 이렇게 연결을 해봤을 때 얘랑 얘를 지름으로 하는 A, B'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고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있다고 했을 때 그 두 개의 원이 각각 자, 이렇게 요 점의 좌표가 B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A에서 어떻게 날린 거야? 이렇게 날려서 만들어진 요 점의 좌표 여기가 B'. 그러니까 얘랑 얘를 각각 중심으로 하는 두 개의 원이 이렇게 만나서 생기는 공통현이 AP가 됩니다. 그죠? 그럼 다시 말해서 이렇게 옮겼을 때 여기 색칠된 부분의 넓이라는 게 딴 게 아니고 요만큼의 넓이랑 같은 거니까 자, 어떻게 구하자. 여기 있는 이 반달 모양 활꼴이라 그러죠? 이 활꼴의 넓이에서 요만큼의 또 활꼴의 넓이를 뺄 겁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우리가 여기 있는 참고도 모형으로 좀 보시면 여기 있는 요만큼의 반 활꼴의 넓이에서 누구를 뺄 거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를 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노란색 부분의 넓이가 딱 나올 겁니다. 초록색 부분의 넓이를 이만큼 빼면 노란색 부분의 넓이가 딱 나올 거다. 그죠? 자, 그럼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꼴의 넓이 일단은 처음에 구하기 위해서 원의 중심 잡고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하는 건 당연한 보조선이죠. 그러면 이제 요만큼의 부채꼴의 넓이에서 형광펜으로 칠해야지. 요만큼의 부채꼴의 넓이에서 여기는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시면 될 건데, 자, 부채꼴의 넓이부터 자, 구해보죠. 반지름의 길이는 1일 테니까 여기는 중심각이 얼마냐? 세타 세타니까 여기 중심각이 파이 마이너스 2세타일 거다. 그쵸? 자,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파이 마이너스 2세타에서 뺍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2세타 하면은 일단은 이가 뭐는 거야? 여기 있는 활꼴의 넓이가 이만큼의 활꼴의 넓이가 나온 겁니다. 자, 거기서 우리가 또 빼줘야 되는 게 요만큼의 활꼴의 넓이를 또 빼줘야 된단 말이지. 그럼 요만큼의 활꼴의 넓이를 빼기 위해서는 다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요런 보조선을 하나 그려가지고 요만큼의 활꼴의 넓이를 구해서 빼줘야 됩니다. 자, 그 활꼴의 넓이는 이제 좀 지우고 다시 그려볼까요? 좀 지우고 다시. 어떻게 한다고? AB를 AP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점을 하나 이렇게 잡았을 때 요만큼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원의 중심으로부터 요 점까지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연결해. 그럼 만들어지는 요러한 부채꼴의 넓이에서 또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를 요만큼에 해당하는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그 각이 어떻게 변하냐. 세타였으니까 요만큼 2세타 되겠죠. 대칭 이동 됐으니까 여기도 2세타가 되고요. 그럼 여기 있는 중심각이라는 게 파이 마이너스 4세타가 되네. 그쵸? 자, 그럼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의 길이는 똑같으니까 파이 마이너스 4세타 전체 부채꼴 넓이에서 2분의 1 곱하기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4세타를 갖다가 자, 빼자.
자, 그래서 이 친구에서 이 친구를 다시 한번 이렇게 셀이 이렇게 똑 뺀 게 최종적으로 원하는 S세타이고 그 S세타가 최대값을 갖는 순간의 세타를 구하라 했으니까 일단 정리부터 좀 하죠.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날아갈 거고, 마이너스 세타에서 마이너스 2세타를 뺐으니까 S세타는 세타가 되고, 자, 마이너스 2분의 1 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는 그냥 사인 2세타랑 똑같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의 사인 2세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통째로 뺀 겁니다. 사인 4세타니까 자, 더하기 2분의 1의 사인의 4세타. 좋습니다.
뿅.
자, 그럼 여기 있는 요 S세타가 이제 최대값, 어느 순간에 최대값을 갖는지 알기 위해서 즉 S prime 세타를 좀 찾아봐야겠죠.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면 1 마이너스, 자, 얘 미분하면 2 코사인 2세타니까 코사인의 2세타가 되고, 얘는 미분하면 4 코사인 4세타니까 더하기 2 코사인의 4세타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코사인 4세타를 배가의 공식으로 좀 바꿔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2세타, 자, 더하기 2배의 2 코사인의 제곱 2세타 빼기 1 이렇게 되고, 정리하면 4 코사인의 4제곱 2세타, 아니 4제곱이 갑자기 왜 나오니 영철아, 미안합니다. 4 코사인의 제곱 2세타 마이너스 코사인의 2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얘가 도함수가 일단 0이 되는 지점을 한번 찾아보면 코사인 2세타가 있잖아요. 자, 0에서부터 세타의 범위가 0에서부터 4분의 파이까지 갖는다 그랬으니까, 아, 그럼 코사인의 2세타의 범위는 0, 2세타의 범위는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 그럼 코사인 세타의 범위는 0에서부터 1까지. 그죠? 0 포함 안 하고 1 포함 안 하고. 자, 그러면 0과 1 사이의 구간에서 요 함수가 0이 되는 지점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미분해야겠죠? 아, 근의 공식을 써야겠죠? 자, 근의 공식을 써보면 코사인의 2세타는, 자, 여기 계수가 없으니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은 1 마이너스 10 플러스 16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7 되네요. 자, 8분의 1 마이너스 루트 17은 여기 있는 0과 1 사이 범위 안 들어가니까 패스하고, 코사인 2세타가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인 순간에 도함수가 0이 됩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그 도함수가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치환했을 때 2차 함수라고 치면 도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8분의 1 마이너스 루트 17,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래가지고 얘가 증가 감소 증가하는 형태 라고 쓰면은 또 큰일 납니다. 그죠? 큰일 날 뻔했네. 자, 큰일 날 뻔했어. 자, 이래가지고 삼각함수가 어려운 거예요. 그쵸? 코사인 2세타는 세타가 증가함에 따라서 코사인 2세타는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죠. 왜냐하면 세타가 0에서부터 파이 사이의 값을 가질 때 코사인 값이 이렇게 생긴단 말이에요. 2분의 파이까지. 그쵸? 자, 그럼 세타가 증가함에 따라서 코사인 2세타는 감소함수가 되고, 그 코사인 2세타는 1에서부터 0까지 변하는 함수라고 해야지 맞는 거니까, 자, 결국에는 얘가 0이 되는 지점 전후로 해서, 즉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 전후 값을 집어넣으면 분명히 얘가 이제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는, 즉 여기가 뭐가 되냐면 극대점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어요? 조금 천천히 설명해볼까요? 자, 조금 부연 설명을 하자면 코사인의, 얘를 억지로 인수분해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억지로 인수분해를 해보면, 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앞으로 뭐 빼주고, 자, 코사인의 2세타 빼기 8분의 1 마이너스 루트 17, 그죠? 곱하기 코사인의 2세타 빼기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은 0이 됩니다. S prime이라는 녀석이, 그죠?
자, 그럼 코사인 2세타, 자, 예를 들어서 코사인 2세타가 정확하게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이라는 값을 가질 때 얘가 극점이야. 자, 극점인데 얘가 다시 코사인 2세타가 얘보다 큰지 작은지 따지는 게 아니라 그러한 적절한 세타 알파에 대해서 세타에다가 알파보다 조금 큰 값 또는 조금 작은 값을 집어넣어 봤을 때 각각 얘는 오히려 세타가 알파보다 커지면 얘 오히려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보다 작아지고 알파가보다 좀 작은 값을 집어넣으면 오히려 코사인 2세타는 통째로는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보다 조금 큰 값을 갖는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세타 있고 알파인 순간에서 그 도함수가 0이 되는데 뭐가 된다고? 다시 한번 극대가 된다고요. 이해되셨어요? 그냥 얘를 t로 치환해가지고 t에 관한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이렇게 했을 때 선생님 분명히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지점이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이니까 이건 극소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S세타가 그때는 최소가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면은 좀 곤란합니다. 자, 아무튼간에 S세타가 최대가 되는 순간 극대이고 그 전후로는 다 자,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라는 거 우리가 알았으니까 이 원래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굳이 따질 거 없이 뭐 하면 된다? 아, 극대에서 최대값을 갖고 그때의 코사인 값은 8분의 1 플러스 루트 17 4번이구나. 됐습니다. 뿅!
뿅.
자, 2018년 6월 평가원 26번이죠. 26번답게 굉장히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자, 걱정하지 마시고 자, 같이 한번 풀어봐요. 뭐 따로 개념 보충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원이야. 원은 점이고 점과 점 사이는 연결하기로 우리는 약속했어요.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 자, PQ를 뭐 이런 식으로 Q를 대충 잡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 떨어진 점에 점 P가 있습니다. 그때 점 P의 Y좌표의 최대값 또는 최대가 되는 순간에 코사인 값을 구하세요 입니다. 그러면 P의 Y좌표를 찾아야겠죠. P의 Y좌표를 찾기 위해서 Y좌표를 찾기 위해서 뭐 차근차근 가보죠. 일단 여기서부터 OQ의 길이 우리 간단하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죠? OQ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1짜리인 원의 그 중심각이 뭐야? 얼마야? 이 중심각이 파이 마이너스 2세타, 그죠? 아니 그냥 1 코사인 세타, 1 코사인 세타니까 코사인 2 코사인의 세타가 됩니다. 그죠? 따라서 OP의 길이는 2 코사인 세타에서 1을 뺀 게 OP의 길이고 그럼 P의 Y좌표는 구했네요. Y좌표는 이렇게 발내렸을 때 이 직각삼각형 여기 높이가 Y좌표니까 그 중심각 세타니까 2 코사인의 세타, 이 글씨 왜 이래? 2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되겠네. 그죠? 자, 다음과 같은 함수에 뭘 구하세요? 최대가 되는 순간에 코사인 값을 구하세요. 미분해야겠죠? 이런 함수라고 치고 y prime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뒤에 거 그대로 하면 사인 제곱 쓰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2 곱하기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 쓰고 사인 세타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 자, 정리 대충대충 땡기기 전에 일단 사인 제곱부터 1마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2 코사인의 제곱 세타 더하기 2 코사인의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네요. 정리하면은 4 코사인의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의 세타 마이너스 2가 되고, 자, 아까랑 비슷한 형태의 도함수가 나왔습니다. 인수분해는 안 돼요. 그러니까 근의 공식을 갖다 써야 됩니다. 그럼 근의 공식 갖다 쓰면 코사인 세타는 자, 8분의 그죠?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떻게 되네? 1의 제곱 마이너스 이번에는 35, 왜 이렇게 복잡해? 4, 32인가요? 32 이렇게 됩니까? 그죠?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 8, 4, 32. 자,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자, 그러면 우리 또 이번에 세타의 범위가 0에서부터 3분의 파이까지 줬기 때문에 코사인 값 언제나 양수일 거고 1 마이너스 루트 32는 안 되겠네요. 그럼 시험장에서는 또 직관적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겠습니까? 아, 답이 그냥 1 플러스 루트 32구나 이렇게 써도 괜찮지만 그렇게 써도 괜찮지만 근데 혹시라도 뭐 찝찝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면, 자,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0부터 파이까지 코사인 함수는 무슨 함수? 감소 함수. 그죠? 그래서 원래 이 2차 함수가 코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한 2차 함수가 8분의 1 플러스 루트 32에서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라 이 값 전후에서 음수에서 양수로 바뀐다고 하더라도 세타 값 전후에서는 어떻다? 얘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뀐다. 즉 여기서 극대가 됩니다 라는 뜻이고, 그러면은 답은 A는 1이고 B는 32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근데 숫자가 조금 뭐 이상한데 이게 평가원에서 이 루트 32, 이렇게 루트 앞에 나올 수 있는 숫자를 이렇게 주지는 않았을 건데 말이죠. 뭐 어디서 계산 실수를 했나봐요. 계산 실수 여러분들 다시 찾아주세요. 뿅!